밤새 비가 왔습니다. 지금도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일기예보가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24일 목요일 아침, 오전 7시 반쯤 되었습니다. 비가 많이 와도 우리 <laughs> 이 초코는 비 맞고 있나? 우리 닭들도 토끼도, 개들도 사료를 줬지요. 병아리도 살펴봤습니다. 병아리 8마리 그대로 있습니다. 제가 새장 안에 따로 다 저녁 되면은 밤 되면은 이어놓습니다. <laughs> 제가 오기 전에 들쥐가 덮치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그렇게 다 해놨습니다. 비가 오면은 이런 닭들은, 한 자리씩 차지합니다. 저놈은 저 안에 다 들어가 있고, 비를 다 피하고 있죠. 이 큰 닭은 또 저 밑에 들어가서 모이통 하나 다 찾아가 앉았네요. 이 안에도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고, 저 위에도 있고, 지금, 알을 놓으려고 한 놈이 지금 준비 중입니다. 어제 이 안에 알을 4개를 발견했습니다. 3마리가 알을 놓는데 하나 알은 작았습니다. 아마 어린 닭이 이제 알을 놓기 시작했는 것 같아요. 튼튼한 알이었습니다. 감사하지요. 이제 알이 더 놓을 겁니다. 여기 또 그네 밑에 <laughs> 닭들이 나와 있습니다. 잠시 비를 피하여야 될 게 아닌데 하루 종일 오는데, 얘들은 이 그네 밑이나 저 의자 밑에 잘 있습니다. 조금 전에 토끼도 막 왔다 갔다 하다가 어디가 있는지 비가 갑자기 더 많이 오기 시작해서 사라졌습니다. 일기예보가 있지요. 우리는 비 오는 걸 압니다. 우리 하나님도 예수님도, 예수의 영은 예언의 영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올라가시면서 내가 늘 하나님께로 가면은 성령을, 예수님 이름을 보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성령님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설명을 해주시고 예수님을 증언하십니다. 그리고 장래일을 알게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다, 그의 선지자들로 하여금, 일러주시면서 일을 진행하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에 보면은 전도서 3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그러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인간들로 하여금 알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있지요. 예, 우리는 영원을 사모합니다. 그렇습니다. 영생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쯤에 보면은 예수님의 기도, 마지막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계시고 예수님이 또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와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는 것, 그걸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면서 하신 기도 내용이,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자들, 이들뿐만 아니라 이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께 주신 자들에게는 나 있는 곳에 그들도 있게 하여 영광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일의 시종 중에서 마지막 종말의 때를 누구나 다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고 있습니다. 특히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 그것을 하나님이 알려주고 계시며 성령으로 조명시켜 주시며 불러주십니다. 하나님 우리 인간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예, 그래 하나님을 찾게 해주셨는데 만물을 보고도, 로마서에 있나요? 만물을 보고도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끝끝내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면은 하나님도 어찌할 수 없죠. 요한계시록 3장 20절인가 예수님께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우리 마음 문 밖에서 두드립니다. 교회 문 밖에 서서 두드립니다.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문을 열면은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렇게 주님과 교제가 됩니다. 예, 그 그림에 보면은 그 계시록 3장 20절을 말씀을 가지고 그린 그림에 보면은 바깥의 문에는 문고리가 없지요. 예수님이 잡아 열 수가 없습니다. 안에서 열어줘야 됩니다. 내가 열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을 알게 하는 마음, 예, 그 마음 가지고 사는 오늘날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는 아침 먹고 한 10시 반쯤에 부산 남구에 있는 한 군부대에 가서 강의를 합니다. 예, 금융사기와 디지털 금융에 대한 교육을 합니다. 요즘에 금융사기 참으로 많지요. <laughs> 어제도 어떤 분이, 예, 이게 뭡니까? 라면서 막 어디 누가 보낸 거 보여줬습니다. 뭐 압류가 있고 경매가 있고 막 이런 문구가 무시무시한 말들이 있었는가 봐요. 놀랐는가 봐요. 예, 다 사기입니다. 요즘은 이 사기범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누구든지 거의 100% 사기를 칠 수 있습니다. 예, 이제 뭐 오는 거, 문자 오는 거 함부로 전화하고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 말려듭니다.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집사람은 또 이번 주 토요일 날 결혼식에 한복 대여 때문에, 예, 며칠째 계속 지금 고민 중입니다. 왜냐하면은, 예, 한복을 의뢰를 제작을 맡긴 그 <laughs> 회사에서 재단사가 이름에 갑자기 그만두었다고, 아, 한복이 이제 제대로 안 돼가지고 지금 언제 되느냐, 어제도 이렇게 가지러 갔었는데 못했습니다. 오늘은 돼야지 내일 갑니다. 저 지방에서 결혼하기 때문에, 예, 참 마음이 우리 집사람도 탈 겁니다. 신용이 있어야 되죠. 지금은 신용사회입니다. 우리 말에 대한, 예, 책임도 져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뭐 말은 된다 된다 해놓고는 전화도 안 받고 해서 참 답답해 합니다. 잘 풀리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약속의 것을 이루십니다. 알게 해주신 것을 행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예, 우리에게 알게 해주신 것들 행하시는 하나님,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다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오늘 우리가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비가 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얼른 들어왔습니다. <laughs> 예. 아휴, 예. 우리 오늘 닭들도, 병아리들도 잘 해야 될 건데. 자, 말씀을 제가 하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예, 15절부터 볼까요? 자, 13절부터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 예수님이 요한복음 17장에 이 땅에 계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17장 13절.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여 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그렇죠. 예. 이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고 대적하지요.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께 속한 사람들을 세상이 미워합니다. 대적합니다. 따돌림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예, 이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 들어가고 우리는 참으로 예, 잘못된 세상 속에서 많은 따돌림 당하는 것 같아도 그것을 해결해 달라는 거 아닙니다. 거기서 벗어나게 달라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뜻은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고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입니다. 예, 그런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어디에 두시더라도 어느 곳에 처하더라도 욥처럼 예, 감옥에 있다고 하더라도 예, 다윗처럼 예, 사울왕을 피해서 10년 동안 이렇게 막 피난가면서 진짜 거지보다 못한 삶을 산다고 하더라도 미친 척하는 삶을 산다고 하더라도 예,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어느 곳에 두었든지 간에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예배드리는 자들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것이 곧 예, 선악과를 만들어 가지고 따르는 것, 예, 인정하는 것. 11조를 내가 다 쓸 수 있지만은 예, 열의 하나를 보면서 나의 한계를 알게 하는 것. 예. 다 내 시간이지만은 주일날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 예. 그런 거예요. 그래야지 악에 빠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 때문에도 예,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그 상을 벗어나는 게 아니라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주님은 기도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예, 우리를 하나님 예수님 보내셨습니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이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이다. 예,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시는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예. 뒤에 보겠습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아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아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기도를 해 나가셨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우리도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증인자들도 세상에 나간 자들도 주님처럼 아버지와 하나가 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서 그렇게 영광스럽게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이 사람들은 이 세상이 나를 핍박하고 미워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기는 거지요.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아는 자, 영생 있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3장 한번 보겠습니다. 전도서 3장. 예. 모든 일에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10절부터 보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노라. 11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의 처음과 마지막을 측량할 수 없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시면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사는 삶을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것 가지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은, 하나님을 알게 되면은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줍니다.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그리고 그의 쓰임을 받아서 주님 따라 이 세상에서 마지막 증인으로 사는 사람들은 주님 예수님 계신 곳에 있게 되겠죠. 영광스럽게 하시겠죠. 성경의 곳곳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약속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렇습니다. 주님과 함께 삽니다. 어떤 상황과 어떤 세상의 미움과 어떤 형편과 비록 감옥에 있을지라도 주님을 발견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그곳이 천국이죠. 내 마음의 천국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주님 계신 곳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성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오늘 2023년 8월 24일 목요일 아침, <laughs> 시간이 8시 한 13분 전쯤 되어 갑니다. 그렇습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몸 조심하시고 하나님 쓰임에 잘 준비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밀양에서 올려드렸습니다.